안녕하세요. 이제 과제를 하다가 카페에서 과제를 하다가 하, 다시 과제를 하려고 합니다. 저 오늘 공강인데 하루 종일 과제만 했어요. 내일까지 과제가 있는데 제가 영상 디자인 쪽 수업을 많이 듣고 있어서 오늘 촬영을 했는데 좀 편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열심히 하는 수업이라 조금 편집을 하려고 다시 컴퓨터를 켜고 앉았습니다. 지금이 아홉 시 사십팔 분인데 언제 끝내고 잘 수 있을지 빨리 끝내고 자야 돼요. 내일 일찍 일어나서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교를 갔다 와서 다시 이제 과제를 하려고 앉았어요. 로, 로토스코핑을 요즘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드네요. 일 초를 그리는데 한 시간이 걸려요. 근데 삼 분짜리 영상을 만드니까 계산을 못하겠네. 아무튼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그래도 많이 하고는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 너무 어렵, 어렵기도 하고 어, 노트북이 너무 버거워하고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화이팅! <laughs> 네, 저는 이제 이 공들을 잡으면 하이라이트 소리가 나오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는데 이제 평소에 맨날 동영상으로 네이버에 검색해서 보고 이런 과정을 좀 줄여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 반지 끼고 이렇게 잡았다가 놓으면 영상 소, 소리가 나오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어요. 잡았다 놓으면
너무 웃기다, 근데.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마운드는 고우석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주목이고 슬라이더를 잘 던지는 투수인데
이렇게 <laughs> 소리가 나오게 진행을 했습니다.
집에 다시 와서 음, 과제를 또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 진짜 눈물 난다. 갑자기 과제가 엄청 많아져서 지금 계속 과제를 디벨롭하고 있긴 한데 갑자기 이번 주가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저번 주까지 폰트 수정하고 있다가 갑자기 포스터 만들고 막 뭐 브로셔 이런 걸 만들어 오라고 하시니까 너무 당황스럽고 일단 빨리 만들고 빨리 자고 싶어요, 사실. 어제 늦게 자니까 오늘 아침에도 일찍 못 일어나고 이게 뭐야. 계속 피곤하고 계속 되겠죠?